자자자 마리 Let's go.
KYS.
10연 차에 비틱했는데 이거 좋은 건가요? 씨발.
어림도 없다네요.
Fuck you. 괜찮아. 티켓이잖아.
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で。
이런 씨발.
将来性はものすごいんだから。
ゲヘラ学園給食部のジュリと
20뽑을 보자 생각나는 그것.
이런 씨발.
아니 존나 안 뜬다니까?
아 씨발. 아니 그래도 노란색 많이 떴네.
ヘラ学園いね。
형 나.
나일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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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 돈이 별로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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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씨발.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
ミレニアムサイエンススクール所属、
뭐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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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音瀬こたま。
제발.
음, 음, 음,
씨발.
先生 の声が聞こえたので、ここに来ました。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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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トリニティの安全のためならいくらでも協力します。
오! 하나.
私が来ても。
メリークリスマス。救護騎士団のセリナです。特別のクリスマスにしましょうね。
오! 오!
오.
어? 에? 에? 에?
아, 하, 걔다.
예,
어.
에?
修行部のマスコット。
試練が怖い時、苦難に打ちそうな時、
하우 씨발!
私が立ち向かってあげましょう。
전삼이야, 얜 또.
궁극기.
아씨. 오, 씨발?
오.
아니, 뭐 패스야?
ミレニアムサイエンススクール所属、音瀬こだま。
아, 씨발 수행부 개새끼들 진짜
음음음음음.
先生の声が聞こえたので、ここに来ました。
죽여버리고 싶네 수행부들.
음음음음음.
아니 씨발, 아니
와우. 혼자 재밌는 거 하네.
재밌어 보여? <laughs> 미치겠어 씨발.
私がよかったんでしょうか。
아!
邪魔だと思いましたが、
개새끼들 전삼인 거 존나 뜨네 씨발.
응.
いつでも始まります。
정수 레디.
어?
아, 뭔가 감자튀김 먹고 싶.
저도 사줘요.
제발. 아 제발 씨발.
本の中の物語のように、
저도 사줘요.
아 씨발 핏줄 씨발 진짜.
私たちの物語が始まります。
아, 어, 씨발.
任務の延長ですね。
아 씨발 족같은 년 존나 비싸게 구네 씨발.
トリニテ ィの安全 のためならいくらでも協力します。
뚫어버릴까 씨발년이.
헉.
어!
오. <laughs>
씨발년.
오브리걸.
전구 제가 그려왔다 이년아.
씨.
正義実現委員会。
이런 씨!
先生の指示をお待ちしております。
<laughs>
개 족같으면 개추.
이말 전구는 씨.